어,
오스! 지금 홍대 쿠도 도장에서 촬영을 두 번째인데 오늘은 한국 쿠도계의 사기캐, 키, 외모, 멋진 마인드, 그리고 실력, 심지어 훌륭한 노래 실력과 랩 실력까지 가진 우리 우람 형님을 모셨습니다. 오, 아니 형님, <laughs> 오스, 아,
제 소개 아닌 줄 알았어. <laughs> 반갑습니다. 제 의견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정말 정말 사실은 정말 모시기 어려운 고급 인력들이 지금 계속 혁카노티비에 나와주시는데, 아, 심지어 역시 우리 우람 형님까지 나와주시다니 정말 제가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네. 음, 맞아. 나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라 그랬잖아요. 서울로 또 와서 사범님 편을 보진 못했지만, 네, 기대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음. 아,
여러분들 보시고 오셨겠죠?
어, 맞습니다.
네.
형, 사, 박, 박사범님 다음에 우람 형님 나오니까, 예, 제가 빨리 편집을 해서 지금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제가, 어, 형님에게 질문을 드리기에 앞서 우람 형님에 대한 제가 느꼈던 첫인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언제 처음 봤죠?
그러니까 지금 그 역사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모두 일단, 어, 많은 수련생들을 마주치시는 사범님들이기 때문에 다들 사범님이 저에 대한 첫인상 이런 거를 기억하실 수가 없어요.
네. 어, 그쵸.
하지만 저는 이미 항상 뵀을 때부터 다들 사범님께서 유명하시고 어디 수상자시고 어디 지부장이시고 다 하셔서 저는 처음 볼 때마다 연예인 보는 듯한 마음으로 봤는데, 특히 우람 형님 볼 때도 진짜 완전 연예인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일단 형님을 제가 마주칠 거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형님이 제 앞에 지나가셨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네.
그때가 언제냐? 형님이 바야흐로 전한국 대회를 우승하신 작년이죠.
아, 네. 벌써 그렇게 되네요.
작년 전한국 대회 때 형님이 이렇게 제 앞을 지나가셨는데 제가 그때 북치면서 스텝하고 있었거든요.
아, 북돌이.
네, 근데 제가, 근데 제가 사실은 그랬으면 안 됐는데 정말 이게 예의가 없이 지나가는 사람한테 오, 연예인이다 이런 말이 육성으로 나왔습니다.
아, 그랬어요? <laughs> 아니, 그, 난 못 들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뵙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어떤 좀 조금은 보통의 사람들은 듣고 어, 뭐지 이거 시비 거는 건가?
네. 아, 비꼬는 것처럼 들릴 수 있다.
예, 할 수도 있고 저 사람 뭐 나랑 뭐 친한가?
음.
미리 한번 인사도 해보고 그런, 그런 장난을 쳐야지 했, 그래서 저도 아뿔싸 했는데, 아니 우람 형님이 그냥 씩 웃으시면서 아, 아닙니다, 뭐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안면식도 없는데. 어. 네.
<laughs>
아, 그때가 아마 첫 무대 이후인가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제가, 네.
네.
뭐 나, 나 좀 이따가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말씀하시는 거 보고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 마음이 정말 넓으신 형님이시구나.
음.
그러고 이제 시합까지 멋있게 하신 다음에 그 후로 우람 형님께서 이천이십삼 년은 좀, 어, 제가 아는 우람 형님의 좀 멋진 한 해였지 않나.
음. 어, 세계대회, 어, 네.
네, 세계대회도 사 등까지 올라가시고, 네.
아쉬워.
아, 아, 맞습니다.
<laughs>
아, 그 뒤에 세계대회 얘기도 조금 이따 나올 겁니다.
네.
그런 뒤에 형님을 그 다음 마주친 거는, 어, 김포의 대회가 열렸을 때, 그때 저도 출전하고 우람 형님도 출전하셨는데, 그냥 우람 형님이 너무 반가워가지고 저도 한번 인사를 드렸는데, 형님이 조금 그때는 인사를 지금처럼 나이스하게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왜 그랬겠냐 생각을 해보시니까 형님은 대회가 출전이 정해져 있으면 그 전까지 엄청 집중을 하시는 스타일인 거예요.
네. 네, 네. 아, 아마 집중도 집중인데 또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제 저희 이제 홍대 지부에 많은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이제 제가 세컨을 봐줘야 되고 제가 이제 챙겨줘야 하는 것까지가 겹쳐 있어서 아마 그랬을지 않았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러셨다가 그 다음에 청주에서 뵀는데 그때도 인사를 드렸는데 형님이 약간 조금 막 시원하게 인사를 안 받아주시는 좀 느낌을 받았었어요.
네. <laughs> 아, 네.
네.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네, 기억, 기억 안 나시죠?
네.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할 수도 있는 사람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래도 저 막 형님을 제가 싫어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음. 음, 음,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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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냥 뭐 천천히 친해지던가 아니면 안 친해지는 거지 싶었는데 청주 모임이 끝나셨을 때 형님이 저를 딱 다음에 스파링 한번 하셔야죠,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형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셨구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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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기억, 그 전부터도 저도 이제 혁가노 티비 이렇게 틀어놓고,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저는 저 하고 싶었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그 스파링 영상도 많이 있고 그냥 제가 누구를 또 뭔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냥 하는 모습을 해서 조금 수련 일지처럼 이렇게 올리면은 조금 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혹은 저 제 발전이나 누군가가 보면서 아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혹은 저렇게 해야지 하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싶었는데 못했고 못하고 있고, 근데 지금 그걸 먼저 어떻게 보면 하고 있으니까 많이 조금 알고 있었고 보고 있었고 그랬었죠.
음, 음. 아. 아. 그래서 그때 엄청 약간 감동을 해서 그냥 형님은 다음에 스파링 한번 하셔야죠 툭 뱉으신 말인데 저도 모르게 감사합니다라고 했어요.
음. 음. <laughs> 뭘 감사해.
<laughs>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형님 또 보셨을 때 어, 이게 뭐지? 내가 스파링 하자 했는데 왜 감사하다고 하는 거지? 근데 그게 그런 의미였어요. 형님이 나를 딱히 싫어하시진 않는구나.
아, 저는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 이후로 형님이 혁한우 티비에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심지어는 본인을 출연시켜달라고 하시는 말씀에 좀 계속 이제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그쵸.
근데 그 이후로 또 뵌 건, 어, 지난달이죠. 부산에서 또 대회가 있었는데 저도 출전하고 형님도 출전하셨는데 거기서는 이제 심지어는 무슨 저한테 기술을 조금 알려주시는 거예요.
승단. 아, 와, 그쵸, 그쵸. 오라고. 어. <laughs>
그래서 저희 제 입장에서는 처음 뵀을 때는 나이스 하시다가 냉정하시다가 안 받아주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볼 때는 완전 막 약간 떠먹여 주시니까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역시 alpha male은 다르구나.
네. 신데레였네. <laughs> 네. 아, <laughs> 밀당을 해버렸네.
alpha male은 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본의 아니게.
아, 그래서 지금 감사하게도 사실 쿠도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으신 분들 중 한 분인 김우람 형님께서 먼저 출연을 해주고 싶었다 하셔서 너무 감사했는데, 근데 또 의문인 게 어떻게 저의 영상을 알게 되셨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와우. 음. 알고리즘에 뜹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뜹니다.
아, 그렇구나.
제가 저 뭐 뭐, 아시는 분도 아시는데 저는 제 영상 말고 격투기 영상을 하나도 안 봅니다.
아, 그래요?
아예 안 봐요. 쿠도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유에프씨는 진짜 거의 안 보고 그 쇼츠로 가끔 이제 알고리즘이 주는 걸 봅니다.
아,
주는 거대로 먹, 받아 먹는데 쿠도 이제 저희 이제 쿠도 보긴 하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보지 않는데 저희 총본부나 그쵸 콩돌이 사범님은 저희 저희 컨텐츠는 다 봅니다. 한 번씩 보는데 그래서 찾아서 보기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고리즘이 뜬 거지. 혁카노 티비 딱 해서 근데 어 익숙한 사람 두 명이 딱 서 있어. 그래서 클릭을 했을 때 그 첫 번째 봤던 게 노창편입니다. <laughs> 그 보게 된 것도 아 제가 먼저 보게 된 게 아니다.
네.
그래서 그 다른 걸 봤, 봤었어요.
아,
원래는 이제 다른 걸 봤었다가 갑자기 도장이 왔는데 야, 너 콜아웃 당했더라 이러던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박사범님도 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제가 저희 카페에 조금 빨리 감기를 해서 짜집기를 해줘서 올려줬어요. 서울에 뭐 누구 <laughs> 뭐 안녕하세요 누구 어.
제가 말씀드린 서울의 김우람, 울산의 박재우, 부산의 노창균, 마치 뭐 전국구로 평경장, 예, 뭐 경상도의 짝귀, 전라도의 아기 이런 느낌으로.
<laughs> 어. <laughs> 어, 뭐 그런 느낌으로. 어. 너무 재밌더라고.
예. 아, 예.
그래가지고 그 편에 이제 정독을 하고 나서 어, 어, 이거 뭐 기회가 되면은 꼭 한번 나와보고 싶다.
어, 그 뒤에 그 영상에 대한 관련된 얘기는 저희가 창균이 형의 일방적인 얘기를 들어봤으니까 우람 형님에 대한 말씀 또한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꼭 그 순서가 있습니다.
네.
그런 약간 자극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조금 정보를 드리고자 김우람 형님의 이제 전체적인 무도 연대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음. 아.
쿠도뿐만 아니라.
어. 저는 쿠도가 처음입니다. 무도는.
아, 그 전에 예를 들어 뭐 태권도나, 예.
태권도는 하긴 했는데 거의 그 태권도가 막 선수부나 막 이런 태권도가 아니라 그냥 동네에서 이제 피아노 학원 갈래, 태권도 갈래 이런 둘 중 하나의 그 루트가 있었는데 저는 피아노 가만히 앉아있는 거 못하니까 태권도 하겠다고 갔는데 그냥 거기 놀이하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것도 어렸을 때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격기는 쿠도가 처음인 거죠.
네. 음, 음, 지금 생각하면 그때 피아노를 해줬어야 됐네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음악, 음악을 하시니까.
네. <laughs> 네.
아, 음, 쿠도로 그럼 입문을 그럼 언제 하신 거죠?
스무 살 때 했습니다. 스무 살 때 입문을 했고 저는 관심도 없었고 처음에 이거에 대해서 그냥 뭔가 그 남자의 막 뜨거운 막 그 몸으로 막 장난치거나 체력은 좋았어요.
네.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우연한 계기죠. 그 교회, 안 어울릴 수도 교회 수련회 갔습니다. 근데 옆자리에 같이 앉아서 가잖아요.
아,
모르는 사람이랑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저보다 키가 작은 사람이 있어요. 몸무 좀 왜소한 사람. 이제 전설의 포켓몬이라 불리우는 저희, 저희 홍대에서는 전설의 포켓몬이라 불리는 윤재영이라고 이제 그분이 이제 형이 자기는 격투기를 한다 해서 어떤 격투기냐 막 그 그때는 뭐 엠엠에이 이런 것도 보니까 유에프씨 같은 거 하는 거야.
어,
하니까 아니래, 쿠도 하는 거래. 쿠도가 뭔데요? 하면서 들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수련회 때 남는 시간에 또 장난친 거 좋아하고 하니까 형 막 기술 같은 거 걸어주면 안 돼요? 하는. 그땐 좀 그런 게 있었죠. 깔보는 게 내가 더 크고 더 그때는 뭐 이렇게 뚱뚱하진 않았지만 크기만 했는데 그분은 저보다 왜소하니까 아, 그럼 기술 한번 걸어봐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못 나오는 거야.
아, 어우.
거기서 딱 그래서 매력을 확 느꼈죠.
사실은, 사실은 나올 수가 없죠.
네.
아,
암바도 걸려보고 삼각도 걸려보고 했는데 헉, 매력이 딱 느끼는 거죠. 아, 이, 이건 뭔가.
아, 그럼 홍대 그 전설의 포켓몬 윤재 선배님 덕분에 <laughs> 지금 저희 한국이 <laughs> 이백칠십에서 사 위, 사 위도 수상하시고, 아, 그런 인재가 이런 정말 다른 분들은 대부분 어떤 무도를 했다가 어떤, 어떤 무도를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건너건너 알게 돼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와, 김우람 형님 지금 수련을 엄청 오래 하시고 완전 쿠도인 그 자체신데 들어온 루트는 정말 <laughs> 우연 또 그런 우연이 없네요.
그렇죠. <laughs> 아니. 아, 네. 네. 넘어오신 분. 네. 그쵸. 네. <laughs> 그렇죠. 그런 우연이 없던 거죠.
오, 아,
그래서 그때는 한성대 입구에 있었습니다.
네.
도장이 있었고, 갔을 때 첫인상은, 어, 저는 그 강하게 컸습니다. 제가 흰 띠고, 그때 박사범님도 흰 띠고, 이제 관악에 있는 형무기 형도 흰 띠고, 그리고 바로 위에 뭐, 지금 뭐 노란 띠, 갈, 초록 띠 막 이런 거 없어요. 흰 띠 다음에 바로 갈띠, 광수사범님. <laughs> 그리고 뭐, 어, 뭐, 그 다음에 김태사범님, 뭐 정구사범님 이렇게 딱 있었어요. 세 분이. 그럼 흰 띠 다음에 그러니까 맞아가면서 끄는 거야. <laughs> 맞아가면서. 뭐 그렇다고 엄청 막 세게, 자, 이게 로우 킥이야. 견딜 수 있으면 견뎌봐. 이렇게 찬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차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하는 거 보고 맞아가면서 첫날 그래서 로우 킥 맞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계단을 못 걸었죠. 예. 살짝 찼어요. 진짜 톡톡 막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이제 레벨이 높으신 분들, 그리고 또 수, 그 수련을 하시는 고수분들이랑 같이 하면서 영상을 엄청 많이 봤습니다. 내가 왜 맞았지? 이 사람의 장점은 뭔가, 저 사람의 장점은 뭔가 하면서 많이 보게 됐고, 이제 그게 지나서 이제 또 신촌으로도 오고, 삼각지 갔다가 한성대 입구, 삼각지, 신촌, 또 다른 신촌, 이제 홍대역까지 온 건데, 그렇게 하면서 네, 십삼 년이 지났죠. 뭐 중간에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녹디로 꽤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거의 십삼, 지금 연차로 따지면 십삼 년 차인데 쿠도는 반 이상을 녹디로 있었다고 봐도 돼요.
아, 얼마나 정도 있으셨습니까? 아, 아, 이유는 뭐 어떤 게 있었을까요?
게을렀죠? 저 그렇게 막 꽂히는 <laughs> 사람은 아니어서 게을렀고, 게으른 게 첫 번째고, 그다음에 변명을 하자면 군대도 갔다 오고 이 년, 호주 유학도 이 년 갔다 오고 해서 조금 그, 그 필요성을 많이 못 느꼈습니다.
음,
내가 올라가야 될까?
하는 필요성을 많이 못 느꼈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좀 의문인 게 어떻게 그런 필요성을 느끼시고 완전 지금은 하드하게 하- 운동을 하시잖아요.
음.
이제 그리고 시합도 경력, 이 정도 경력이시면 사실 약간 시합에 대한 이렇게 목마름보다는 조금 안정된 무도 생활을 즐기는 분들이 많으신데, 근데 지금은 완전 그러니까 후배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laughs> 네, 그런 약간 솔선수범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음. 네. 아, 네. 그런가요? <laughs> 네.
그럼 언제부터 그런 조금 다시 그게 들어오 열정이 들어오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올라가겠다고 하는 열정보다, 그 열정보다는 이 띠를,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올라가야겠다라고 했, 하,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뭐냐면, 저보다 늦, 불편하는 걸 느꼈습니다. 저보다 늦게 하신 분들이 저보다 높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저는 높이인데 발 뛰고 이렇게 하는데 했을 때 좀 불편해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쓰는 거는 뭐 상관없지.
아,
쓰는, 뭐 그거는 그냥 쓰는 거니까. 근데 후배였던 분이 이제 선배가 되고 보니까 오히려 그분들이 불편하니까 그것도 조금 예의가 아니지 않나 하는 사람들, 그리고 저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악영향이 혹시나 끼치지 않을까.
음,
왜냐면 자신에 맞게 띠가 메어져야 되는 것도 조금 수련생으로서 의무지 않나?
음,
어, 좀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뭐 이런 게 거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 좀 선배로서의 좀 또 모습을 좀 더 보여주려면은, 네, 올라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번에도 승단을 했던 거고, 승단을, 어, 도전을 했던 거고, 그리고 계속 열심히 하는 이유는 사실 딱 하나입니다.
아, 음, 음.
아직 제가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이, 그리고 그 목표 자체가 강해지는 거예요. 무조건 어제보다 강해져야 되는데 저는 상당히 많이 쉬었고, 어, 게으르게 있어서 제가 생각했던 체력의 전성기, 물론 나이가 들면서 감, 줄겠지만 제가 열심히 안 했다는 걸 제 스스로 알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